신일산업 기업 분석입니다. 선풍기, 제습기, 난로, 밥통, 밥솥, 히터, 청소기 등을 생산 판매하는 소형 가전 전문 제조업체입니다. 이천십오 년부터 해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대표적인 성장주입니다. 서큘레이터 및 이동식 에어컨의 판매 호조와 중국, 동남아 등 해외 시장 확대, 업소용 렌탈 사업 진출 등으로 외형 성장이 전망되어 향후 주가는 바닥에서 점차 상승세로 이어나갈 전망입니다. 주가는 최근 저점 부근 매물대 돌파 후 상승세를 보이고 있어 한 차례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점차 저점을 높여갈 전망입니다. 중기 관점 보유 의견 드리며 현금 확보가 필요할 경우 천육백 원 이탈 시 정리, 상승 시 일 차 목표가 이천 원에서 일부 비중 축소, 추가 상승 시 이 차 목표가 이천이백 원으로 대응 참고 바랍니다.